안녕하세요. 내가 수영TV 도네입니다. 방금 전 리니지M 공식 홈페이지에 새로운 티저 이미지가 공개되었습니다. 4주년 스텝 포워드 3가지 티저 중 마지막인데요. 맨 처음 공개했던 이미지와 그 다음 공개했던 이미지, 그리고 앞에 두 이미지를 모두 합친 모습과 함께 대망의 TJ 쿠폰이 함께 등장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TJ 쿠폰은 총 5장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왼쪽에 달과 낫의 이미지, 오른쪽에는 마치 성장 패키지로 보이는 이미지가 보이네요. 성장 패키지라고 하면 아무래도 지금까지 보여준 소스들을 종합해 본다면 신규 클래스나 클래스 리부트라는 의견에 좀 더 힘이 실리는 상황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암흑기사의 초비시한 이미지를 생각해 본다면 아무래도 신규 클래스보다는 대너답 흰머리 삼형제에 대한 클래스 리부트가 점차적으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만, 리니지M의 개발 및 밸런스 팀을 1일도 하지 않는 것으로 판명이 되었기 때문에 신규 클래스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NC소프트의 네이버 브랜드 검색 소재가 오늘 일시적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현재는 기존의 브랜드 검색 소재가 노출되고 있으나 잠깐 노출된 리니지M 4주년 스텝 포워드의 사전 예약 기간을 보면 6월 23일부터 7월 6일까지네요. 그렇다는 얘기는 메인 업데이트를 7월 7일에 진행한다는 얘기이고, 사전 예약을 받는 것은 신규 클래스 혹은 클래스 리부트가 거의 확실하다는 것으로 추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성장 패키지로 보이는 의미가 설명이 되기 때문이죠. 물론 제가 하는 얘기가 모두 정답은 아니겠지만 제 개인적인 뇌피셜은 꽤 잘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내일 모레인 6월 23일에 조금이나마 떡밥을 던지고 추가로 2주에 걸쳐 천천히 공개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NC소프트는 정말 생각 외로 단순하니까요. 숫다 수호. 이상 내가수영TV 도네였습니다. 구러미만.
퇴근할 때 됐어. 퇴근하고 싶어. 집에 가고 싶어. 집에 갈 때 됐어. 퇴근할 때 됐어. 퇴근하고 싶어. 퇴근할 때 됐어. 퇴근하고 싶어.